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원쌤입니다. 오늘은 파리의 퐁피두 센터로 미술여행을 떠나봐요. 그 전에 미술 감상 방법을 배워봅시다. 여러분이 스스로 감상하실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미술품을 봅니다. 두 번째, 미술품 속에 담겨있는 색, 기법, 구도 등을 분석합니다. 세 번째, 그 시대나 작가의 배경 등을 통해 작품 속에 담겨있는 주제를 읽습니다. 네 번째, 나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인가, 이 작품은 가치로운가 등을 생각합니다. 이렇게 네 단계를 거치며 계속 연습하다 보면 여러분은 미술품을 홀로 잘 감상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 퐁피두 센터로 떠나볼까요? 퐁피두 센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미술관인데 아주 혁신적이죠? 첫 번째, 야수파 마티스의 작품입니다. 두 번째, 입체파 피카소의 작품입니다. 세 번째, 뜨거운 추상 칸딘스키의 작품입니다. 네 번째, 다다이즘 뒤샹의 샘입니다. 다섯 번째, 프랑스 화가 버나드의 작품입니다. 고흐의 기법이 생각나시죠? 여섯 번째, 앤디 워홀의 작품입니다. 일곱 번째, 샤갈의 에펠탑의 신랑 신부입니다. 선생님이 좋아하는 현대미술 작품도 있었습니다. 아주 멋지죠? 오늘 선생님은 여러분에게 미술품을 소개했습니다. 선생님이 알려주는 감상 방법을 통해 미술품을 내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안녕!